5등급 10마리 순조롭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1000m 3경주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금요 제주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 5번 낙천군주, 6번 두럭산, 안쪽에서는 2번 태흥강자, 3번 천둥소리, 2번 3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갑니다. 2번 태흥강자와 3번 천둥소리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출품작, 그리고 외곽 쪽에서는 10번 제주보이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안쪽에서는 5번 낙천군주, 4번 무적감과 1번 믿음행진도 따라붙습니다. 외곽 쪽에 있었던 10번 제주보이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0번 제주보이가 선두를 이끕니다. 안쪽에서는 8번 출품자, 그 안쪽으로 2번 태흥강자, 3번 천둥소리 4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 2번 태흥강자, 3번 천둥소리, 바깥쪽 8번 출품자, 10번 제주보이까지 여전히 앞서고 있고 1번 믿음행진, 5번 낙천군주, 9번 1급 질주가 그 바로 뒤쪽에서 4, 5위권을 유지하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들어가기 시작합니다. 2번, 3번, 8번, 10번 싸움에 뒤쪽에 있었던 1번 믿음행진, 5번 낙천군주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나는 10번 제주보이와 안쪽에는 2번 태흥강자, 이제 그리고 1번 믿음행진까지 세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2번, 1번, 10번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1번 믿음행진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안쪽에는 2번 태흥강자와 바깥쪽에는 1번 믿음행진 두 마리 싸움. 10번 제주보이는 3위로 밀렸습니다. 2번과 1번 두 마리의 근소한 선두접전, 안쪽에는 2번 태흥강자가 선두를 이끕니다. 1번 믿음행진이 2위로 따라붙고 있고 막판 7번 비밀병기와 10번, 7번이 3위까지 2번, 1번, 10번 앞서면 2번, 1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3경주였습니다. 2번 태흥강자와 1번 믿음행진이 막판에 선두 싸움을 펼쳤고 10번 제주보이와 7번 비밀병기의 3, 4, 2 싸움은 7번 비밀병기가 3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 2번과 1번 선두접전 거리 좀 벌어지면서 7번, 10번의 3, 4, 2 싸움이었습니다. 결국 7번 비밀병기 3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만 선두마는 거리차가 좀 벌어졌던 race.